몸 안의 대사 과정에서 반드시 발생하는 활성산소는 본래 몸 안의 병균을 퇴치하고 간을 해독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그 양이 지나칠 경우 몸을 파괴하기 시작한다. 이는 현재의 환경오염과 화학물질, 자외선, 혈액순환 장애, 스트레스 등으로 더욱 가중되고 있다.
활성산소는 이름을 사실 잘못 지었죠. 이게 활성산소라기보다는 독성산소입니다. 그러니까 인체 각 세포를 파괴하는 아주 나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그리고 각종 암 이런 것들이 모두 활성산소 때문에.
활성산소가 인간의 몸에서 단순하게 그 병원균에서 자신들을 갖다 보호해 나가는 수준을 넘어서 과다하게 증가가 되니까 그 병원균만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몸을 공격하는 유해 물질로 전환이 된 겁니다.
활성산소는 반응을 잘 일으키기 때문에 효소가 만들어지는 세포나 DNA를 공격하고 활성산소로 인해 DNA 구조가 깨져서 돌연변이 암세포가 된다. 활성산소는 노화의 원인이며 뇌출혈, 치매는 물론 위궤양, 에이즈, 당뇨병, 아토피 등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된다. 올해 64세의 이 환자는 15년째 관절염을 앓고 있다. 무릎에 물이 차 통증이 심해지면 수시로 물을 빼줘야 하는데 관절염의 원인으로 활성산소가 지목되고 있다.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백내장의 원인도 활성산소다. 수정체의 하얀 이물질, 즉 과산화 지질이 끼어 시각장애를 일으키는 것인데 자외선이 수분과 반응해 활성산소가 발생하고 활성산소는 안구의 불포화 지방산과 반응해 과산화 지질을 만드는 것이다. 이 활성산소를 없애려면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인체에 무해한 물이 되는 활성수소가 필요하다. 지난 1997년 영향력 있는 생물과학 학술지에도 활성수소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DNA를 보호한다는 내용이 보고되었고 각종 연구 자료에 활성수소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
다큐멘터리 KBS 생로병사의 비밀에서는 물을 이용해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을 치료하는 곳이 소개되었는데 이 물속에는 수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었다. 2007년 수소 연구의 권위자인 일본 의과대학의 오다 교수는 그의 논문에서 수소수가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결과를 발표했다. 주 실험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다. 수소가 함유된 수소 활성수는 유해한 활성산소만을 제거한다. 세포에서 일어나는 염증을 억제한다. 뇌경색을 극적으로 개선하였다. 체내 산화 지질의 감소 효과를 보였다. 동맥경화를 억제한다. 이러한 수소 활성수의 치료 사례는 이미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다. 세계 3대 기적의 물 중 하나인 프랑스 루르드 샘물. 현대의학으로도 어쩔 수 없다는 난치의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기적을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이곳을 찾는다. 1971년 뉴스위크에는 믿을 수 없는 기사가 실렸다. 신장암을 앓던 3살짜리 여자아이가 루르드 물을 마시고 완치됐다는 것. 루르드 샘물로 많은 이들이 기적을 경험했고 루르드 의료국에서는 병을 완전히 고친 이들에게 완치 증명서를 발급했다. 그동안 반신 혹은 전신마비, 암, 시각장애를 앓던 환자 67명이 병을 완치하고 이 증명서를 받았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노르데나우에도 또한 세계 3대 기적의 물 중 하나인 노르데나우 샘물이 있다. 이 물을 마시기 위해 사람들은 수백 킬로미터의 먼 길을 찾아온다. 가볍게는 알레르기와 피부 질환부터 심각한 통증과 암, 각종 난치 질환까지 노르데나우 물의 치료 효과를 기대하는 것이다. 독일 도르트문트의 한 작은 도시 카멘. 심한 뇌출혈로 온몸이 마비가 됐던 로베르트 라프 씨. 지난 2000년 로베르트 씨는 혈관 질환으로 인한 심한 뇌경색 및 뇌졸중으로 쓰러졌다. 온몸에 마비가 찾아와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다고 한다. 2000년 10월 12일 두개내 출혈이 발생한 후 거의 모든 기능을 상실했다.
Und dann sind wir immer wieder nach Nordenau, haben da Urlaub gemacht, in Stollen und Wasser getrunken. Und er hat wieder laufen gelernt. Er war rechtzeitig nicht gelähmt, aber beeinträchtigt. Er hat geschüttelt, hier geschüttelt und das Bein. So. Und das ist nicht mehr. Er kann, heb mal hoch, die Hand hoch. Und er hat geübt, hat das wieder gelernt. Und das ist auch Nordenau. Auch Nord. Immer Wasser einreiben und so, ne?
움직이지도 못했던 로베르트 씨는 이젠 혼자서 걷기도 하고 말을 할 수도 있다. 이 모든 것이 노르데나우의 기적이라고 믿고 있다. 활성수소량에 대한 독일과 일본의 공동 연구 결과 루르드와 노르데나우 샘물에는 다른 일반 물보다 활성수소의 양이 훨씬 높게 나타났다. 독일의 한 유명한 연구소에서는 320명의 당뇨병 환자들에게 활성수소가 풍부한 물을 마시게 했다. 3개월 만에 혈당 평균값과 당뇨병을 악화시키는 당화 혈색소 값이 크게 줄어들었다.
활성수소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 굉장히 탁월합니다. 기적의 샘물들 속에는 활성수소가 가득 차 있는데 이는 자연에서는 극히 보기 어려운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로 충분히 활성수소가 포함되어 있는 물이라는 겁니다.
シェフコ鹿沼工場では、最新の技術を使った機械で泉魚を製造すると同時に、私たちスタッフの目、そして手で一つ一つ製品をチェックし、安全で確かな品質の泉魚を会員の皆様へお届けするようにしております。私たちはこれからもより良い製品を会員の皆様へお届けするため、日々研究・開発を続けてまいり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それでは工場の中を順にご紹介いたしましょう。
수소 용존 구역에서는 먼저 물 안에 더 많은 수소가 포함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기체는 통과하고 액체는 통과하지 못하도록 특수한 막을 사용, 수중산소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 막을 통해 수소를 물에 녹이는 막용해법 기술로 수소수를 제조합니다. 충진구역에서는 완성된 수소수를 직접 알루미늄 파우치에 주입합니다. 알루미늄 파우치는 물을 마시는 부분과 용기를 빈틈없이 밀착시키기 위해 단계적으로 열을 용착시킵니다. 수소수를 충진한 후 이물질을 체크하기 위한 엑스레이 검사, 용량이 정확한지 확인하기 위한 중량 검사 등을 거쳐 합격한 제품만이 다음 살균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살균 구역에서는 제품을 증기열로 살균, 식품위생법에서 규정하는 조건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살균 후 냉각된 제품은 전문 검사원이 정성스럽게 육안 검사로 하나하나 물이 새지 않는지 점검합니다. 모든 점검을 마친 제품은 하나하나 검품하면서 수작업으로 박스에 넣어 박스 단위로 중량 검사를 한 후 로트별로 wrapping됩니다. 균 검사를 비롯해 수소량, 산화환원 전위 등 품질과 관련된 검사를 실시한 후 문제가 없는 제품으로 완성된 제품만이 공급되도록 하였습니다. 수소는 분자가 작기 때문에 보존이 어려운 물질입니다. 이즈미오는 가능한 한 수소를 많이 포함한 상태로 여러분께 공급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먼저 충진 방식을 개량하여 업계 최고의 수소량을 실현. 기존보다 높은 압력을 가해 수소를 용해한 후 직접 알루미늄 파우치에 충진합니다. 그때 알루미늄 파우치를 압착해서 필요 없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약간의 수소 기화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 더 많은 수소를 포함한 수소수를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소수를 충전하는 알루미늄 파우치에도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분자가 작기 때문에 페트병과 같은 용기에서는 쉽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즈미오에는 차폐성이 우수한 사중 알루미늄 파우치를 사용하여 수소를 쉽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기를 거꾸로 세워 포장하여 뚜껑 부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약간의 수소 방출도 발생하지 않도록 장기간 높은 용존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미용, 건강, 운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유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안전하고 신속하게 여러분께 공급하겠습니다. 선택받은 수소수, 이즈미오. 매일 마시는 물을 바꿔 한발 앞선 안티에이징을. 수소수 시장 매출 넘버원 이즈미오입니다.